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어디예요?
시크릿 쥬쥬 방이에요.
방 앞이죠? 지금부터 라임이랑 아빠랑 시크릿 쥬쥬방에 한번 가볼 거예요. 드레스 변신룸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까요?
네.
이야, 저쪽으로 갑시다. 아, 여기가 라임이가 묵을 이백팔 호 시크릿 쥬쥬방이에요.
치릉 치릉 치릉.
이야, 라임아, 이게 마법의 열쇠야?
변신 드레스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짜잔! 우와, 분홍이다.
우와, 다 분홍색이야. What color is this?
This is yellow. This is purple. This is pink. This is mint. This is orange.
Orange. 라임이는 어떤 색깔의 드레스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오, 샤샤.
사사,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샤샤. 이야,
우와.
드레스룸인가 봐. 한번 갈아입어 볼까요?
그래요.
아이린으로 변신해보세요.
네.
아빠 이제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까꿍. 어때요? 이쁜가요? 어? 쥬쥬 드레스도 있네. 쥬쥬로 또 변신해야겠다. 어때요?
아빠랑 이제 흉내내기 내기를 할 거예요.
저는, 저는 쥬쥬 할래요.
자, 쥬쥬야? 음, 그럼 아빠는 샤샤. 누가 누가 더 똑같은가 한번 보세요. 자, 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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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 꼬꼬꼬꼬꼬 꼬꼬꼬꼬. 난 닭인가 샤샤인가.
어디 가요, 라임이?
미끄럼틀 타러 가요.
미끄럼틀 타러 가요? 와, 여기 되게 조- 재밌다, 라임아, 여기. 우와. 비밀의 장소 같아. 여기, 여기도 있네. 예.
네.
와, 미끄럼틀이네. 슝. 우와, 재밌어요?
네, 이리야! 어, 안 돼! 아니야! 우와, 우와, 우와! 시크릿 쥬쥬방 너무 재밌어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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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안녕. 나는 전작의 숲속의 공주야.
아이고, 라임이가 시크릿 쥬쥬방에서 신나게 놀다가 잠들었네. 잘 자, 라임아. 좋은 꿈 꾸고.
라임튜브 블룸비스타 캐릭터룸 이벤트. 블룸비스타 호텔 캐릭터룸에 숙박하고 싶은 이유와 나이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단 한 분을 추첨해서 블룸비스타 호텔 숙박권을 보내드려요. 구독, 좋아요, 공유는 필수인 거 아시죠? 신청 기간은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부터 칠월 구일 일요일까지며 당첨자 발표는 칠월 십일 월요일 라임튜브 카카오스토리에서 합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잠깐! 구독 버튼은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오케이! 다시 누르게 되면 취소된답니다. 좋아요 버튼도 한 번만 눌러주세요.